장 보려고 나왔어요. 날이 조금 쌀쌀한데 지금 한 일곱 시쯤 됐거든요. 씻고 나왔더니 조금 어둑어둑해져가지고 음, 약간 쌀쌀해요. 취두부, 취두부 세일합니다. 안 살 거야. 여기는 한국보다 스리라차 소스가 굉장히 싼 편이라, 그리고 큰 거랑 작은 거랑 가격이 똑같아요. 그래서 전 큰 거를 저번에 샀어요. 현미밥을 해서 지퍼팩에다가 이렇게 조금씩 소분을 해서 얼려두고 쓰고 있어요. 한 백 그램, 백 그램 좀 들어가려나? 백 그램 정도? 음. 이렇게 해두고 전자레인지에 하나씩 돌려 먹으면 되게 편해요. 일요일 아침이고요. 오늘 조금 흐린 것 같아요. 공복 웨이트하러 준비하고 나가볼게요.
너무 힘들어요. 밖에 바람이 너무 불어. 빼버려야겠어. 숙주 사왔어요. 스탠리 파크예요. 날이 좀 흐리긴 한데 진짜 예뻐요. 출근 중이에요. 날씨가 진짜 좋아요. 음, 너무 좋아. 어제는 또 미친 듯이 춥다가 오늘은 날씨가 더워요. 패딩 입고 나왔는데 알 수가 없는 밴쿠버 날씨. 익스프레스 카드라고 해서 캐나다의 지하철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Deposit 보증금은 육천 원 정도, 식스 달러, 그리고 저는 텐 달러를 충전했습니다. 지하철을 많이 타지 않는 분들은 충전해서 쓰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이에요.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한국 지하철이랑 똑같아요. 소리까지 똑같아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오르막길 뭐야. 평지 같지만 오르막길이에요. 이게 경사도. 아, 힘들어.
여기가 t&t라고 한국 물건도 많이 팔고 뭐 중국, 일본, 동양 식품들 굉장히 많이 파는데 양배추랑 다이어트 코크 두 개 샀거든요. 다이어트 코크는 이 리터짜리에 이천 원 정도? 근데 양배추가 이거 한 통에 오천 원. 너무 비싸. 오늘의 아침입니다. 여기 계란이 있었는데 제가 눌러서 안 보여요. 숙주, 양배추, 닭가슴살.
방해도 돼요?
안 돼요. <laughs> 아씨. <laughs> 다시 안 할 거야. 밑에는 브라운 라이스가 들어있어요. 오늘은 날씨가 많이 추운 것 같아서 기모 후드 입고 하이브리드. 양말이 기모라 괜찮겠죠? 비가 옵니다. 망했어. 이게 뭐냐면 우박이에요. 밴쿠버는 사월에 우박이 와요. 내 눈으로 보는데 어이가 없어. 진짜 아무렇지도 않게 우산이 없이 우박을 맞으면서 걷고 있습니다. 우박쯤이야. 아, 아. 코스트코에서 피넛버터를 샀는데 이 킬로그램짜리를 샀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곰돌이가 여기 안에를 들여다보는 그런 건가. 이렇게 열면은 은박 포장이 있고 음, 다 열지 않을게요. 정도만 고소한 냄새가 올라와요. 음, 단맛은 생각보다 세지 않고 되게 짭짤하고 고소한 맛? 맛있어요. 음, 빵 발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음, 음, 음. 땅콩버터 사과에 찍어 먹으면 맛있대요. 이따가 한번 그렇게 먹어볼게요. 오늘의 저녁 식사. 메뉴는 거의 비슷비슷해요. 맨 아래에 현미밥 깔려있고 당근, 양배추, 숙주, 닭가슴살, 계란, 양파, 그리고 음, 끝. 와인 식초 넣고, 그리고 이거는 무설탕 겨자, 그리고 후추, 간장 조금 넣고요. 어, 웬만하면 당을 첨가하지 않으려고 하면서 먹고 있어요. 그리고 참기름 조금 넣었어요. 그리고 갈비 소스 조금 넣었어요. 갈비 소스에는 설탕이 소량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정도 불량한 맛은 괜찮습니다.
그 유명한 가스타운의 시계예요.
Almost.
삼 분 후에 뭐가 울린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Done? <laughs> Oh my god.